성탄을 전하는 영광을 누리자라고 하는 제하에서 오늘 말씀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목자들은 천사를 통해서 들은 그 말씀에 대해서 반응을 보였어요. 반응을 보여서 우리가 들은 그 말씀을 가서 확인하자 그래서 그 말씀 들은 것을 확인하자 라고 하면서 베들레헴으로 빨리 가서 그 되어진 일을 보자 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베들레헴으로 떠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성탄의 영광을 전하는 사람일까? 저는 들은 말씀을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오늘날처럼 이 말씀이 아주 뭐 산사태 나듯이 그리고 홍수가 덮치듯이 그저 몇 번 손만 까딱거리면 말씀들이 쏟아지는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청년 시절에는 이 말씀을 듣고 싶어서 막 어찌할 바를 몰라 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유명한 부흥사가, 어떤 유명한 목사님이 어느 교회에서 부흥회를 한다, 사경회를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라도 거기까지 쫓아가서 거기서 말씀을 들으면서 울먹이며 그 말씀이 너무너무 신비롭고 그 말씀이 어쩌면 그렇게 막 가슴을 찔러 쪼개는 그런 역할을 하는지 그 말씀이 그리워서, 그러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렇다고 남의 교회 기웃기웃 거리기는 싫고, 그러나 부흥회 한다 그러면 산이든 강가든 남의 교회든 쫓아다녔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만큼 말씀 듣기가 그렇게 쉽지 않았어요. 근데 오늘날은 그냥 내가 손에 쥐고 다니는 핸드폰 몇 번 턱턱 하면 말씀이 막 쏟아집니다. 그런데 정작 그 말씀을 듣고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들은 눈 씻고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너무너무 말씀에 대해 반응이 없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이 없어서 기근이 아니고 양식이 없어서 기갈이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은 쏟아지는데 그 말씀을 듣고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들은 참 찾아보기 힘들다는 거예요. 물론 말씀이 말씀다워야겠지만 중요한 것은 말씀에 응답하는 사람, 말씀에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그 사람이 영광을 누리는 겁니다. 천사들의 찬양이 끝나자 목자들이 서로 얼굴을 마주보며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이제 베들레헴까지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이 일을 보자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지는데 듣기만 하고 그 기적의 현장을 보지 않는 그런 어리석은 그런 모습으로 살지 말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말씀을 듣고 나는 깊이 생각한다. 어떤 사람은 내 형편이 그 말씀에 내 형편이 좀 풀리면, 조금 나아지면 그 말씀대로 한번 해보겠다. 그러지 않았어요. 목자들은 이제 말씀을 들은 이제 지금 가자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어떤 사람이 성탄의 이 기쁨을 알리는 그런 영광을 누리게 될까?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큰 영광을 본 사람, 그 사람은 바로 목자들이라는 거예요. 목자들의 그 신분이 그렇잖아요. 그 당시 사회에서 알아주지 않는 그런 신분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전령으로도 쓰지 못했어요. 그 사람들은 신뢰를 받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목자들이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것은 베들레헴 그 아기 예수가 탄생한 그곳은 화려한 왕궁이 아니라 왕의 위엄이 아니라 아기의 연약한 그 모습입니다.
아기를 보고 그에 대하여 들은 말을 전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굉장한 뜬구름 잡듯이 뭐 굉장한 신기루를 쫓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움직인 게 아니에요. 들은 대로 그곳에 가서 아기를 보고 그에 대하여 들은 바를 전했다 그랬습니다. 그게 바로 영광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것, 그것이 영광이에요. 예수가 그리스도로 왕처럼 임하고 아니면 굉장한 능력으로 임하고 뭐 굉장한 곳에 임하고 그런 것을 보면서 영광을 누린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어쩌면 가장 낮은 곳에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온 그 상황을 보고 이 목자들은 영광을, 영광을 누렸다는 겁니다. 그곳에서 깊이 있는 생명의 능력을 이 목자들은 경험을 했던 것입니다. 성탄의 영광은 대단한 장면을 보는 데 있지 않았습니다. 가장 낮은 곳이지만 그곳에 감히 하나님께서 아기로 탄생하셨다고 하는 그 사실을 확인하는 것, 그것만으로도 우리에게는 큰 영광입니다. 세 번째, 전할 수밖에 없는 복음의 기쁨을 이 목자들은 친히 경험을 했습니다. 목자들은 그 일을 전파합니다. 자기가 들은 그대로, 이 아기에 대한 얘기 들은 그대로 가서 전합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듣는 자가 다 놀랍게 여기되, 목자가 특별히 학식이 출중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목자가 조리 있게 어떤 말씀을 통해서 사람들을 설득시키려고 노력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들은 대로 가서 전한 거예요. 들은 대로 가서 전한 거예요. 자기 판단을 얘기하지 않았어요. 자기 생각을 얘기하지 않았어요. 들은 대로, 이 아기에 대하여 들은 대로 그냥 전했어요. 그랬더니 듣는 사람들이 다 놀랍게 여겼다 그랬어요. 그 놀랍게 여겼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심령이 정곡을 콱 찔렸다, 그런 표현이에요.
아니, 도대체 어떻게 이 놀라운 비밀을 이런 사람들이, 이 목자들이 얘기할 수 있는가라고 놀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을 전한다라고 하는 것은 의무 이전에 기쁨입니다. 기쁨. 보았기 때문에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기쁨. 확신했기 때문에 침묵할 수 없는 기쁨. 성탄의 진정한 경험은 바로 이 기쁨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여러분, 매년 맞이하는 이 성탄을 통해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진정한 기쁨이 뭡니까? 내가 들은 말씀 그대로 전할 때 누릴 수 있는 이 기쁨이 여러분들에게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정말 성탄의 참 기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마음이 막 불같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이 성탄을 맞이해서 나도 무언가 들었고, 나도 무언가 보았고, 나도 보고 들은 것을 그냥 침묵할 수가 없어서 어디엔가 쫓아 나아가서 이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이 열정이 여러분들 심령에 막 불붙어 여러분들의 그 심령에 예수 기쁨이 넘쳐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는 두 부류가 등장합니다. 목자들은 전하며 그리고 돌아갔어요. 그런데 마리아는 그 목자들이 얘기하는 그 말을 들으면서 마음에 새기고 묵상했어요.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며 생각하니라 그랬어요. 마음에 새기며 생각했다. 우리가 흔히 하는 큐티 말하는 겁니다. 묵상하는 겁니다. 내 심령에 잘 고이 고이 접어두었다는 말입니다. 성탄은 입술로 전할 때 확장이 되고 마음에 새길 때 깊어지는 겁니다. 전하는 신앙과 묵상하는 신앙은 서로를 필요로 하는 것 같습니다. 깊이가 없는 전함은 소음이 되고 전함이 없는 묵상은 자기 만족이 되고 말 것입니다. 이때 들은 그 말씀을 마리아는 마음에 잘 접어두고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그 처절한 죽음의 현장도 생명으로 버텨내고 있는 그런 마리아의 모습을 우리는 성경에서 찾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한 부류는 예수 그리스도의 소식을 전하며 기뻤던 그 목자들은 영광을 돌리며 어떻게 나에게 이와 같은 영광이 있습니까? 라고 하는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목자들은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어디로? 자기들의 일상, 자기들의 삶의 자리, 자기들의 책임이 있는 곳으로 돌아갔다고 하는 겁니다. 그들의 직업이 바뀌지 않았어요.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했다고 해서 갑자기 직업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목자였고 그들의 일터는 여전히 들판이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천시하고 무시하는 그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바뀌어 있습니다. 성탄은 현실을 바꾸기 전에 사람을 바꾸는 사건입니다. 저는 이 목자들 꼭 천국 가면 만나보고 싶어요. 이 소식을 전하고 난 이후에 어떤 삶을 살았을까? 그 일상의 삶이 어떻게 전개됐을까? 정말 궁금합니다. 성탄은 현실을 바꾸기 전에 사람을 바꾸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며 돌아가는 인생, 이것이 성탄을 살아내는 사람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천이십오 년도 아기 예수 탄생을 기뻐하며 다 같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 예배를 꿈꾸며 모든 성도들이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의 찬송을 돌리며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그 말씀을 들으며 영광의 빛이 비춰주고 그리고 그 말씀에 즉각적으로 들었으니 보았으니 나도 이 소식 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변화되어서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 탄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친히 눈으로 목도하고 들려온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마음에 생각하고 묵상하고 그리고 변화된 그 심정으로 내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며 사는 그런 걸출한 그런 인물들로 바뀌어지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의 삶의 자리가 다 생명의 자리로 바뀔 겁니다. 기쁨의 자리로 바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 영광의 빛이 두루두루 비치며 내가 그 안에서 감출 수 없는 기쁨과 숨길 수 없는 그 기쁨을 내 삶으로 풀어내는 멋진 복음 전하는 사람들이 될 것으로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여러분들 삶에 넘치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